아, 진짜 얘도 진짜 웃기다. 갑자기 문빈이가 지금 문자가 왔어요. <laughs> 어, 뭐야. 문빈이가 문자가 왔는데 네 글자야, 네 글자. 살아있냐? 빈이랑 통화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가 빈이랑 요즘 카톡을 좀 안, 좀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요즘. 요즘 서로 좀 바쁜 티를 많이 내가지고 서로, 어, 서로 조금 지금, 어, 좀 거리를 뒀나 봐요. 어차피 저는 로밍을 했기 때문에 전화를 하겠습니다. 살아있냐라고 부르는 거면 바로 받잖아.
여보세요?
뭐하냐?
야, 뭔 국제전화가 오냐?
어, 나 일본이야.
너 일본이야?
어, 나 지금 일본에 지금 격리하고 있잖아.
아, 팬미팅 하러 갔구나.
어, 야, 너, 너는 왜, 너는 왜,
아, 언, 언제 오냐? 어, 어.
일단은 잘, 지, 잘 지내고 있어?
뭐라고? 아유, 힘들다, 요새.
너 맞아, 뭐냐, 컴백하는 거 봤다. 오월 십육일 맞지?
음, 너네 전주.
와, 우리 전주, 어, 어,
어, 우리 하고, 바로 콘서트 하고 하는데 이제 오인으로 다 바꿔야 돼서.
어, 비나, 너 내가 브이라이브 하는 거 알고 전화하는 거야?
응? 너 브이라이브 했어?
지금 브이라이브 하는 중이야.
아, 진짜?
어,
아,
당황한 한숨 나오죠?
아, 당황했는데?
어, 지금 당황 많이 했어요.
나 지금 뭐 이상한 말 안 했지?
나도, 나도 지금 이상한 말 안 했지?
넌 안 했지, 당연히.
우리는 서로 이상한 말을 안 해.
네, 그렇지, 그렇긴 하지.
너, 너네 콘서트 기사 떴지?
응.
지금, 나, 우리도 앨범 기사 떴나?
안 떴을걸?
우리, 우리 앨범 나오는지 알죠? 맞아, 알 거야. 어, 맞아, 맞아. 와, 야, 나 진짜 순간 네가, 네가 일본은 시간이 똑같지, 바보야.
그, 몇 시, 거, 거긴 몇 시야? 어,
어.
그래, 잘하고.
야, 연락 너무 안 하는 거 아니냐?
야, 너도 안 했잖아.
야,
어?
야, 그래도 마지, 야, 마지,
야, 야, 근데, 근데 왜, 왜 그 국제전화로 걸었- 걸었어? 카톡으로 안 걸고.
나 로밍 해가지고 어차피 공짜야.
나는 다르잖아.
아, 아니지. 내가 주- 걸고 받는 게 공짜일 거야, 아마.
아, 그래? 언제 오는, 너 언제 와?
받아서 니, 언제? 끝나, 팬미팅 끝나고 가지.
아, 그건 나도 알지. 그러니까 언제 오냐고. 며칠 날.
그 며칠 날 정확히 언제 온다는 거는 내가 지금 정확히 말해줄 수가 없지. 늦게 말면서 왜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야, 뭐하냐, 그래서 지금은.
에? 쇼챔, 쇼챔, 쇼챔하러 왔지.
아, 쇼챔 왔어.
음,
잘해. 사- 좀 성의 있게 열심히, 어?
음, 잘해야지.
어, 열심히 하고 그거.
그래. 야, 근데 봐야 돼, 우리 좀. 너무 안 봤어.
바쁜 걸 어떡하냐.
야, 바쁜 와중에 이렇게 보는 거지. 너만 바쁘냐?
옛날에는, 옛날에는, 옛날에는 바쁜 와중에도 우리 바, 자주 봤었는데.
다 바쁘지? 그러니까.
그때가 좀 그립긴 하다.
이제 우리가 컸다는 거지.
컸다, 크면서 뭔가 좀 서로를 더 존중하는 걸까?
존중한답시고 약간 그지 있지. 배려한답시고.
그게 피, 우리에겐 그게 문제야, 지금. 우리 사이에. 너무 소원해졌어, 지금.
좀, 좀 더 끈끈해져야 돼.
어, 나 지금 사실 지금 브이라이브 하면서 계속, 어, 문빈 산하의 부 듣자고 하는데, 어, 괜히 자주, 나 괜히,
어, 맞아. 열마부 승관. 우리가 이거 했거든, 좋겠을 때.
괜히 지금 안 틀고 있었어.
풀어, 풀어줘.
타이틀곡이 아니잖아.
타이틀 아닌데 그것도 좋아. 내가 좋아하는 수록곡이야.
그래? 알았다. 아무튼,
그 열마부 나오거든?
어.
그 뒤에 승관 해줘야 돼.
하, 알겠어. 내가 지금
열마부 승관 이렇게.
그 노래가 You're my boo 승관이야? 아, 그러니까 You're my boo하고 그 다음 소절이 뭐야?
아니, 어, 열마부 너를 볼 때면 데자부 이건데 뒤에 승관을 붙여줘야 돼.
아, 작사가분이 혹시 내 팬이시니?
<laughs>
비오만 나오기가 쓰기가 힘들거든 그거.
아, 맞아. 비 오는 힘들지.
어, 음.
어, 네, 산하도 잠깐 바꿔줄게.
아무튼 어, 산하, 야 됐어. 걔는 평소에 연락도 뭐 아예 그냥 야 괜히 그러지 마.
네, 브이라이브 중에.
아이씨.
어, 형!
뭐.
뭐요?
<laughs> 야, 넌 됐어. 까불지 마, 이씨. 형이 아, 무서운지 모르지 너. 아주
아, 비니 형이 더 무서워요, 솔직히.
빈 걔는 나도 무서워.
형!
음.
이,
뭐.
깜빡대.
간발대. 아, 알아.
일본어 좀 가르쳐줘, 너네.
승관이 형 일본어 잘하잖아.
아니야, 너가 더 잘해.
나 잘해, 나도 나름.
<laughs> 지금 스크래치 났다.
음.
그,
파이팅!
알았어, 끊어, 얘들아. 잘하고.
음, 일본 어디서 해?
사이타마.
사이타마, 頑張ってください。
はい,さよなら. はい, さよなら.
はい、元気気をつけて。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はい。
はい. 아, 진짜 얘는 예, 순간 얘, 그러니까 저희가 예, 그랬습니다. 아마 지금 모두가 긴장했을 거야. 어, 지금 나도 긴장했다. 어, 죄송합니다. 재밌다. 여러분 괜찮아요? 너무 찐친의 대화같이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그게 포인트 아닌가요? 예, 우리 비니랑 제가 마지막 비니랑 연락했던 날이 예, 사월 이십삼일 날 하고 안 안 한 거예요.
마지막 답장을 얘가 안 했어. 그래서 근데 오월 십육일 날 정규 삼 집이 나옵니다. 아스트로 분들의 정규 삼 집. 네, 이게 정규 앨범은 또 그 열심히 한 땀 한 땀 열심히 준비하는 거이기 때문에 네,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십육 일 동안, 일주일 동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십삼 일부터는 저희 사랑해 주시면 돼요. 네. 근데 우리 진짜 실수 안 했, 뭐 말 안 했지?